130년이 훌쩍 넘는 세월이 흘렀지만 인천 개항장 거리는 청나라와 일본, 서구 문물이 한꺼번에 밀려들어왔던 당시의 풍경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개항장 거리 여행의 출발점은 세월이 깃든 건물과 아티스트의 예술적 기운이 만난 인천 아트 플랫폼입니다. 인천 아트 플랫폼이 있는 이 지역은 인천항에서 하역한 짐을 보관하던 대단위 창고 건물이 늘어선 곳이었는데, 세월이 흐르면서 창고 건물들도 하나둘 사라지기 시작했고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도심의 흉물로 방치되던 창고시설은 근대 문화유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며 인천 구도심 재생사업의 일환으로 중구 해안동 일대 개항기 근대 건축물들을 되살려 복합예술 공간인 인천 아트플랫폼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후 예술가에게는 창작 공간이 되었고 시민에게는 예술을 함께 나누는 문화예술 향유의 광장이 되어준 공유 문화공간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인천 아트플랫폼의 뉴트로 감성은 SNS 인증샷과 드라마 도깨비의 촬영지로 유명세를 타면서 더욱 많은 관광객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인천이 개항하기 시작하며 외국인의 방문이 급격하게 늘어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호텔인 대불호텔이 세워졌습니다. 벽돌로 지어진 3층짜리 대불호텔 건물 안에는 서양식 침실과 식당은 물론 당시 자주 방문하던 일본인들을 위해 다다미방까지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이곳은 당시 방문한 외국인들을 위해 우리나라 최초로 커피를 판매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경인선이 개통되고 더 이상 외국인들이 인천에서 숙박을 하지 않게 되자 대불호텔은 1978년 철거와 동시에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후 약 40년이 지난 2018년 인천 중구청에서는 역사적 가치가 있는 대불호텔을 복원해 1880년대 당시 호텔 내부를 그대로 꾸며놓은 전시관과 생활사 전시관으로 나눠 운영하고 있습니다.
1899년 준공된 일본 제1은행 인천지점은 반원형 아치현관을 중앙에 두고 르네상스풍의 작은 돔을 올려 좌우 대칭을 이루는 서구식 구조로 당시 국내 최대급의 건축물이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인천 한국 근대 최초 서박물관을 조성하여 인천 개항박물관으로 운영 중입니다. 인천 중구청 옆 근대 가옥거리에는 일본식 목조 건물로 이뤄진 카페들이 줄지어 있는데요. 그중 단연 눈에 띄는 카페 두 곳 파달과 관동 오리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파달은 해방 전까지 인천항 하역 노동 인력 공급사무소 겸 주택이었던 건물로 그 당시 하역 노동자의 생활양식을 보여주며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어 건축사적으로 가치가 높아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관동 오리진은 100여 년 된 일본 고택을 한국 곳곳에서 수집해온 한옥의 기둥과 석가래를 사용해 개조한 실험적인 성격의 주택으로 1층은 카페, 2층은 당시를 추억할 수 있는 전시실로 꾸며놓았습니다. 1954년 완성된 관동교회는 한 번의 리모델링을 거쳤지만 해당 정면과 입구는 50년대 당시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습니다. 6.25 당시 폭격으로 관동교회를 포함한 인근 건물들이 대다수 부서졌고 부서진 건물의 잔재를 모아 주민들이 지금의 관동교회를 다시 세웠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과거와 현재를 넘나드는 역사 문화 공간으로 100년을 훌쩍 뛰어넘는 시간여행을 할 수 있는 인천 개항장 거리였습니다.